열다섯 코에 이중 사슬코를 떴으면 기둥코를 하나 하시고 바로 앞에 보이는 사슬 안에 가운데다 놓고 첫 코를 떠줘요. 짧은뜨기로. 그렇게 쭉 한 코씩, 어, 그냥 한 줄만 걸어서 뜨셔도 됩니다. 두 코씩 걸어도 상관없지만 한 줄만 거셔도 괜찮으니까 한 줄씩 딱 걸고 짧은뜨기를 뜨시고 이렇게 쭉 뜨다가 이게 라운드 원형을 만들 거잖아요. 양 사이드에. 그래서 양 사이드는, 어, 둥근 부분은 세 코씩 만, 세 코씩 한 코에 세 코를 넣어주면 되고요. 그 외에 양쪽 기다란 부분은 한 코씩만, 한 코에 한 코씩만 해주면 돼서 되죠. 이렇게 해서 아마 서른여덟 코가 나올 거예요. 서른여덟 코가 나오게 돼야 이 무늬가, 음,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 쭉 뜨시고 요 끝에쯤에까지 왔는데 요 끝에는 한 코 이렇게 한 줄만 넣기가 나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두 개를 다 떠서 완, 완벽하게 그냥 사슬을 떠서 조금 빼주면서 좀 넉넉하게 타이트하게 짧은뜨기를 하지 마시고 조금 넉넉하게 빼주면서 라운드 세 코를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조금 더 좀 뭐죠? 어색하지 않는, 음, 라운드가 만들어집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쭉 하나씩 또 한 코에 하나씩 뜨시고 천천히 뜨시면 돼요. 너무 급하게 뜨시려고 하시다가 손이 아프니까. 요게, 어, 튜브사라고 하나요? 그래서 여러 겹으로 되어 있는 그런 실이 아니어서 뜨기는 나쁘진 않은데 좀 두꺼워 갖고 약간, 음, 그것 때문에 약간 손이 좀 아프더라고요, 저는.
그리고 좀 타이트하게 떠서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떠주시고, 자, 거의 끝에 왔어요. 이게 이제 원형 바닥에 첫 번째 단이죠. 늘리기 단에 여기에서 이제 두 코를 넣어주고, 아까 한 코 시작할 때 한 코 넣었잖아요. 두 코를 넣어주고, 여기서 그냥, 어, 첫 코에 빼뜨기를 해도 되지만, 어, 빼뜨기나 이런 거 없이 뭐 이어주려면 좀 더 어색하지 않게 이어주는 방법은 또 있어요. 방법도 있는데, 음, 그냥 그게 어려우시면, 이 방법이 어려우시면 빼뜨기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좀 거기가 너무 타이트하니까 바늘로 좀 더, 음, 잘 나올 수 있게 조금 틈을 더 벌려주는 거죠. 벌려주고, 이제 뒤쪽으로 바늘 넣어가지고 실을 끌어와 갖고, 음, 이를테면 짧은뜨기처럼 만드는 거예요. 고리를 하나 더 만들어서 마지막에 있던 그 남아있는 이 고리랑 같이 한꺼번에 빼줄 거예요. 이렇게 만들고, 지금 마지막 미완성된 이 고리랑 이렇게, 어, 두 개를 짧은뜨기 하듯이 빼주고 이제 이 단을 시작하는 거죠. 이게 첫 코죠. 또 여기서 나중에 구분하시기 쉽게 표시링을 해주셔도 좋습니다. 어, 첫 코에는 이제 두 개씩 라운드 쪽에는 두 코씩 넣어야 되니까 한 코 해주고, 음, 한 코를 같은 자리에 하나 더 넣어주고, 그 다음에는 한 코 한 코씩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쭉 떠서, 어, 쭉 뜨고, 여기는 한 코 한 코씩이겠죠. 뭔가 좀 빨리빨리 떠지긴 해요. 실이 굵어서 빨리 떠지긴 합니다.
자, 여기서 이제 라운드 부분에 세 개가 있잖아요. 거기서 각 코에 여, 여기는 두 코씩 넣어서 어, 더 늘려줘야 되겠죠. 요번 단이 이제 원형 바닥, 가방 바닥의 마지막 라운드예요. 두 단만 하면 충분하니까 뭐 핸드폰만 딱 들어가는 케이스라 크게 안 하셔도 돼요. 아, 이렇게 쭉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이제 뜨시면 뜨시고 저 끝에 라운드 쪽에 또 음, 늘려주는 부분에 늘려주시고 이제 빼뜨기를 하시면 되겠죠. 여기서 하나, 같은 자리에 또 하나, 여기도 같은 자리에 하나, 또 하나, 삼십팔, 서른여덟 코가 돼야 되니까 확인하시고, 예, 좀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살짝 그냥 한 코 빼시고 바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첫 코에다가. 그리고 이제 이랑뜨기, 짧은뜨기를 한 단 할 거예요. 어, 짧은뜨기 할 때는 빼뜨기 하고 바로 거기에다가 사슬 기둥코 짧은뜨기 쭉 한 코에 하나씩, 이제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단은 어, 빼뜨기로 약간 좀 무늬를 넣으셔도 상관없고 그냥 어, 한 단을 더 짧은뜨기로 하셔도 되고, 일단 저는 여기 한 코에 하나씩 일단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하고 있습니다.
한 코에 하나씩 쭉. 그러니까 요 부분은 금방 뜰 수 있을 거예요. 어렵지 않으니까. 이렇게 뜨다 보면 이제 뒤집어지는데 그건 좀 개념치 마시고 조금 다 뜨고 나서 이제 뒤집으면 되니까. 이렇게 쭉 뜨고 끝까지 뜨시고. 음.